오늘은 구독자 삼천 명 돌파기념 엘릭서 삼 카드들만 채운 삼삼삼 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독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이걸로 한번 총 세 번 해볼 거예요. 이왕 할 거 삼 연승을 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신나고 재미있는 구독자 삼천 명 특집 삼삼삼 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헛! 자, 그럼 첫 번째 경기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요, 원래는 전설이 없는 평균 엘릭서 삼 점 영 덱을 하려고 했는데요. 어, 그러면은 뭐 이제 연패를 떠나서 제가 멘탈이 많이 터질 것 같아서요. 그냥 이거는 전설을 떡칠을 많이 했어요. 뭐 그래도 이게 연습해봤는데 지는 거는 변함이 없더라고요. 네, 지는 건 변함이 없더라고. <laughs> 난 그래서 마음이 아파. 해골군대 오른쪽에 두고요. 이거는 메가미니언을 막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서 광부를 꺼내면 딱 좋은데 광부를 꺼낼 타이밍이 안 나오네. 일단 이거 해골 무덤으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어, 최대한 호그의 데미지를 받지 않게 주의해주면서 헛! 한 대만 더! 오케이. 자, 그럼 이쪽에 한번 얼버, 얼버, 얼버 소환해서 얼버부터 잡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공주님이, 공주님이 아파요! 공주님이 너무너무 아프당. 음, 그럼 이거 한번 광부하고 미니언이랑 같이 가볼까? 자, 여러분들 괜찮아요. 오, 바바리안을 막는다. 바바리안을 막는다. 이거 좀 위험한데? 음, 다시 한번 공주님 소환, 공주님 소환. 어, 상대가 아까 감전이 있었죠? 오케이. 감전만 조심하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를 계속 흔들고 싶은데 상대가 삼총사가 있다 보니까 지금 뭐랄까 이거 꺼내기가 힘, 좀 힘들어요. 그니까 일단 저기는 음, 메가미니언을 막고 이쪽은 해골군대를 막자. 분명히 이쪽에 감전 쓰겠지? 아! 해골병사의 연. 자, 메가미니언. 오케이. 이거 감전치기 애매할 거예요. 자, 지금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지금 들어갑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광부가 만나러 가요. 오케이. 한두 대 때리고. 아, 이거 그냥 오른쪽, 이거 오른쪽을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여러분들 감 잡았습니다. 감 잡았고요. 상대 감전, 감전 썼어요. 감전 썼고 이제 또 삼총사에, 삼총사에 또 이제 그거를 들고 올 텐데 삼총사에다가 이제 호그라이더 이것만 잘 막으면 돼. 이것만. 자, 오른쪽에 어느 부터 소환해주고 이거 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미니언을 막고 어 저쪽은 광부랑 해골 군대랑 같이 가자 이거. 오케이. 자, 지금이 철의 찬스예요. 설마 이쪽에 fireball 치겠습니까? 설마 이쪽에 fireball을 치겠어요? 설마. 에이 설마 킥? 에이 설마 킥! 이겼다. 와, 근데 이거는 삼총사 보고 이거는 졌다 싶었는데 간신히 삼총사를 가뿐하게 막고요. 다행이가 아니죠. 아주 쉽게 이지하게 막고 이렇게 해서 이번 첫 번째 경기는 굉장히 무난하게 승리를 거뒀네요. 아이고 좋아요. 이번 카드는 약간 수비에 딱 안성맞춤인 덱들이 나왔네요. 우선은 공주님으로 미니언 좀 때려주고요. 안되겠다. 메가 미니언으로 어그로 한 대, 두 대, 세 대. 음, 자, 그렇습니다. 그럼 상대는 이 광부 찌르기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어그로 잘못 끌었네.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뭐 공주님이 지금 어, 안, 안 죽었네요? 어, 잠깐만. 어? 안 죽었어? 일단 이거 해골무덤 깔아주고, 음, 이거는 아, 저 메가미니언이 문제죠. 근데 저 메가미니언이 문제인데. 미니언은 근데 그렇게 무섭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요, 저 메가미니언이 너프 대상 일 순위를 할 정도로 굉장히 세거든요. 그니까 이제 저것만 조심, 조심하면서 운영하면 되는데, 일단은 이거부터 놨고요. 광부랑 같이 들어가 볼게요. 광부랑 한번 해골군대랑 같이 가볼까? 가봅시다. 최고의 카드 갓골군대와 함께. 아니죠. 이번에 네, 정말 진지 빨고 세계 최고입니다. 이제 세계 최고의 카드가 돼버렸어요. 근데 이거 은근히 좋은데? <laughs> 이거 은근히 좋은데? 와, 근데 이 정도면은 꽤 굉장히 많이 때려줬고요. 아직 상대가 좀 무서워서 아직 화살, 아, 있었구나. 아까 던졌고 뭔가 화살 던지기가 좀 애매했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 해골 군대를 너무 좀 얕봐서 그렇다고 해야 되나? 좀 그렇거든요. 일단 해골 무덤을 다시 이쪽에 깔아서 어그로 한번 끌어줄게요. 이번에 뭐 번개나, 아, 번개나 같이 오겠다 이번에. 그니까 번개 조심하면서, 번개 조심하면서. 음, 이거는 일단 미니언으로 최대한 라바운드 체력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화살 미리 던지고요. 좋았어. 화살 던졌고 얼음법사. 자, 그 다음 뒤쪽에 공주님 소환해주고요. 다시 한번 해골 무덤 어그로. 미니언. 자, 이것만 이것만. 감전 예상했어요. 괜찮아요. 그럼 상대가 지금 이 광부 찌르기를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없는데 좀 애매하게 해골군대 소환해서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요? 자, 이제 분명히 이쪽에서 던지겠죠? 좋아요. 자, 이거 의도한 거예요. 의도한 거고, 이제 이 찌르기만 잘 막으면 돼. 이 찌르기만. 어. 얼음법사. 그리고 메가 미니언. 자, 빨리 미니언으로, 미니언으로. 최대한, 최대한. 번개 안 맞게, 번개 안 맞게. 좋아요. 좋아요. 앙키모찌! 오케이, 어그로. 자, 그 다음 화살 준비해주고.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때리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들 공주님 몇 기만 소환해서 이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전에 저거부터 어떻게 해야 될 텐데. 다시 한번. 음, 우선 좀 아끼고.
공주님 소환해주고 메가미니언. 자, 일단 화살 던질게요. 화살 던지고, 어, 잠깐만! 야, 어그로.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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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타메요! 타메요! 제발, 제발. 한 대, 두 대, 세 대. 오케이, 잠깐만. 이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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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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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결론은 뭐다? 나대면 아니, 방심하면 안 된다. 아, <laughs> 난 지금 멘탈이 날아갈 것 같아. 어, 이번에 삼천사백 점대 이제 음, 유저인데 이거는 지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의 마지막 라스트 자존심입니다. 자존심. 이 자존심을 반드시 지켜야 돼요. 아까 화살 던지고 그냥 했으면은 그냥 이거 막 이겼으려나, 그냥 화살 계속 던지면서. 음, 오케이. 자, 우선은 좀 막아주고요. 괜찮아요. 얼음 정령에 그리고 호그의 볼러. 음, 이거는 지금 어쩔 수가 없는, 없는 게 제가 좀 볼러를 카운터 칠만한 카드가 없거든요. 뭐 해골군대로 수비용으로 카운터 치긴 딱 좋은데 지금 아까 호그라이더 막는데 진짜 모든 힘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우선은 다시 한번 메가미니언 소환해서 반대쪽으로 밀든지 아니면 그냥 왼쪽으로 계속 그냥 밀어붙이든지 하더, 네, 밀어붙이든지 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공주님 소환해주고. 음, 얼음정령이 좀 아플, 아플 거고, 이것만 좀 잘 막으면 돼, 이것만. 설마 이게 줄다리기 싸움으로 가진 않겠지? 오, 상대가 잘해. 일단은 상대가 볼러가 있기 때문에 해골군대는 무서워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 막았죠? 음, 다시 한번 이쪽 해골군대 소환해서 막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얼음법사 소환해주고요. 어그로 끌리겠죠, 이거? 어그로, 어, 끌린다, 끌린다. 좋아, 좋아, 좋아. 어그로 잘 끌리고 있고요. 그럼 이거는 그냥 이거 막을 수 있으니까 바로 반대쪽에 메가미니언 소환해서 그냥 막도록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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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들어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메가미니언이에요. 오케이, 메가미니언 죽었고. 일단 그래도 얼음법사라도 잡으면 이득이에요. 한 대 정도 때리겠지? 오케이, 한 대 때렸고. 음, 그 다음 상대한테 어그로 끌만한 그런 유닛이 필요한데. 네, 해골군대. 이거 무덤 마법. 오케이, 잘 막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왼쪽은요, 얼, 얼법으로 음 그냥 몸빵 해주고. 오케이, 신난다! 지금이 기회다! 지금이 기회니?
자, 여러분들, 자, 지금이야말로 초호의 찬스입니다. 광부가 무진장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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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때릴 수 있는 기회. 근데 아니에요. 자, 얼음법사. 그 다음에 로켓 하나 날라오고요. 자, 메가미니언. 이거 호그 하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화살 미리 던질게요. 헛. 자, 아직은 몰라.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무는 직다. 자, 이쪽에 흑군대 미니언. 안돼! 로켓이 날라온다. 져버렸죠. <laughs> 여러분들, 아, 처음은 좋았고 두 번째는 아쉬웠지만 세 번째는 너무 압도적으로, 네, 그냥 발려서 무려 사십이 점이나 깎였네요. 네, 마음이 좀 너무너무 아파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뭐냐, 좀 이제 별거 없지만은요, 그래도 뭐 구독자가 삼천 분이나 구독해주셨기 때문에 약간 좀 삼 점 영 덱을 한번 플레이해봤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그나마 전설 덕분에 삼천사백 점, 뭐 하다못해 삼천삼백 점으로 안 떨어진 게, 네, 다행인 것 같네요. 자, 알겠습니다. 삼천 분이나 구독해주셔서 좀 할 말이 많은데, 그 불과 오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구독자 천 명을 넘기지 못했던 그 안 유명한 유튜버였거든요. 그 안 유명한 유튜버였는데 이제 삼천 명이라는 구독자분들이 이제 제 방송을, 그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시고 이제 곧 사천 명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와, 근데 이게 진짜 좀 뭔가 떨떠름하고 좀 굉장히 기분이 기모찌한데, 음, 정말 제가 삼천 분이 계시는데 좀 뭐랄까 좀 재미없는, 좀 기대에 충족시켜드리지 못하는 이제 그런 뭐 영상을 올리고 있어가지고 그 죄송하다는 기분도 좀 <laughs> 드네요. 네, 그래도 제 유튜브를 구독해주신 분들께 정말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네, 앞으로 열심히 하는 박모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유튜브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요, 좀 더 재미있는 생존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녹화 종료.